쓸모왕.
지소미아 종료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본 아베 정권은 지소미아 연장을 위해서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철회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지난 20일 일본 스가 관방장관은 지소미아는 일본이 미국 정보에 더해 보안적인 정보 수집을 할 때 정보를 교환하는 것으로 지소미아가 종료돼도 일본은 아쉬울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은 지소미아 종료를 앞두자 크게 당황하고 있습니다. 믿었던 미국도 한국의 지소미아 종료를 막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한일 양국은 지소미아 종료를 앞두고 지금 막바지 외교전이 전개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베 총리도 지소미아와 관련해 아직 협의는 하고 있다, 포기했다고 말할 단계는 아니고 마지막까지 협의는 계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일본은 지소미아가 종료돼도 괜찮다고 했지만 지소미아 종료를 막기 위해 한국이 던진 제안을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제안은 문희상 국회의장이 이달 초 일본에 가서 한 배상안이었습니다. 가무라 간사장이 이를 아베 총리에게 설명하자 양국 간의 약속을 제대로 지키는 방안이라면 진전시켜도 괜찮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의 제안은 한일 기업이 자발적으로 출연하고 여기에 양국 국민 성금을 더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19일 국민과의 대화에서 지소미아 문제는 일본이 원인을 제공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일본이 수출 규제를 철회하지 않으면 지소미아를 연장할 수 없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은 지금 수출 규제를 어떻게 해서든 해결하고 지소미아를 연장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소미아를 일본이 강력하게 연장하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2016년 지소미아 체결 당시 일본 자위대 최고직에 있었던 한 인사는 일본 언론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소미아는 일본이 강하게 원해서 체결된 것으로 폐기되면 기밀성 높은 한국 정보를 못 받게 된다. 일본이 지소미아가 종료되면 가장 아쉬워하는 것은 북한 탄도미사일이 발사할 때의 초기 정보입니다. 최근 북한이 낮은 고도로 발사한 신형 미사일을 일본 레이더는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이 탈북자들을 통해서 수집하는 한국의 정보도 더 이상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는 일본이 왜 지소미아를 원하는지 충격적인 이유를 밝혔습니다. 아베 정권의 궁극적인 목적은 미국과 함께 전쟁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일본 극우 세력들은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과 맺은 지소미아로 인해 군대를 확장하고 전쟁을 통해 다시 부흥한다는 꿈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소미아를 통해서 일본은 한반도 유사시 자위대가 진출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 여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지소미아는 2급 군사기밀까지 알려줄 책임이 있고 상대 측 대표가 군사비밀 정보에 접근하면 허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1963년에 발표된 일본 자위대의 미세아 계획의 내용은 놀라웠습니다. 이 계획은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주일미군이 1차로 출동하고 미군의 후방 지원을 일본 자위대가 들어가 한반도에 주둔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일본의 이 계획의 틀을 아직도 버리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아베는 2015년에 자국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국가가 공격을 받을 경우 자위대로 무력으로 반격할 수 있는 집단 자위권을 허용한 안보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것들을 종합해보면 일본이 지소미아를 한반도 유사시 자위대를 진출시킬 수 있는 발판으로 생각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일본 아베 정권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전쟁이 가능한 나라로 만들려는 계획에 한국과의 지소미아가 종료되면 큰 타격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 아베 정권은 한국에 대한 경제 도발로 인해 일본의 야욕을 드러내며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자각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